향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겨울이 시작되는 십이월을 맞아 전국 곳곳에선 여러 공연과 축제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문화생활은 일상에 지친 몸을 쉬게 하고 심리적 만족감을 얻는 좋은 방법인데요. 바쁘게 살아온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번 달엔 문화생활을 해보는 건 어떤가요? 십이월 첫째 주 SUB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주 우리 대학 칠십 주년 기념관에선 방송국에서 주관하는 소소하게 화려한 영상제가 개최됐는데요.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들이 우리들의 눈과 귀를 한껏 즐겁게 해주는 자리였습니다. 보도에 민경원 기자입니다.
지난 삼십 일 칠십 주년 기념관 우석홀에서 제일 회 소소하게 화려한 영상제, 이하 소화제가 열렸습니다. 소화제는 언론사와 에이스 사업단이 주최하고 우리 대학 방송국 에스유비가 주관을 맡아 진행됐습니다. 소화제의 진행은 윤지희, 오미소 아나운서가 맡았으며 방송국에서 준비한 결정장이란 영상으로 행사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첫 번째 순서인 멀티플팀의 영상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영상제가 시작됐습니다. 영상제에 참가한 여섯 개 팀은 꿈을 소재로 한 영상과 어린 시절 풋풋한 첫사랑의 추억을 담아낸 영상 등 다채롭고 개성있는 영상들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영상제에 참가한 여섯 개 팀의 영상을 모두 상영한 후에 방송국에서 준비한 두 번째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어 진행된 경품 추첨 시간과 안광진 언론사 주간교수의 심사평이 끝나고 대망의 수상 결과가 공개됐습니다. 본선 진출 여섯 팀 중 네 팀이 장려상을 받았고 우수상과 대상은 각각 한 팀에게 수상했습니다. 대상의 영예는 아이디팀에게 돌아갔습니다. 아이디팀은 자각몽이라는 영상을 선보이며 다양한 함축적 의미를 탄탄한 영상 구성으로 잘 전달했습니다. 다양하고 재밌는 소재로 우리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었던 이번 소소하고 화려한 영상제. 다음에 열릴 영상제는 올해보다 더 많은 학우들이 소중한 추억을 쌓길 바라며 에스비뉴스 민경원입니다.
향림인 학우 여러분은 겨울방학 계획을 세우셨는지요? 에스유비에선 겨울방학을 맞아 특별한 기획 취재를 준비했습니다. 취재의 오미소 기자입니다.
도서관의 학생들은 시험 공부로 한창입니다. 건물 곳곳에는 종강총회를 알리는 포스터들이 붙어 있습니다. 겨울방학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겨울방학 계획 세웠습니다.
정확히 겨울방학 계획은 세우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계획 세웠습니다.
네.
이천십오 년 취업 포털 잡코리아와 알바몬이 국내 사 년제 대학생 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일 학년들은 자격증 취득과 아르바이트, 그리고 봉사활동과 해외여행 등 다양한 계획을 세웠으나 학년이 올라갈수록 취업 준비를 계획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향림인들은 다가오는 겨울방학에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을까요?
여행을 가보는 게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괄을 갈 계획을 짜고 있는데 여행을 꼭 가보고 싶습니다.
그냥 타지 여행 가거나 못 해본 것들도 해보고.
전 방학 때 그냥 여행 가고 싶어요.
어, 공부보다는 여행이요.
해보고 싶은 건 많은데 공부해야 돼요. 일본 여행 한번 가보고 싶어요.
어학연수도 가보고 싶고 아니면 워킹 홀리데이라든지.
하고 싶은 일이 거의 여행이라고 말한 학우들. 실제 계획은 어떤지 들어봤습니다.
알바나 여행 쪽으로 하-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일본 여행 갈 계획이에요.
네, 저도 여자친구랑 여행 갈 계획이고 그다음에 자기 관리하면서
어, 자격증 공부랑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항상 전주에 기숙학원 하나 잡아두거든요. 그래서 임용고시 공부하고 내려오고 있어요.
인강 들으려고요.
일 학년들은 여행 준비를 한다는 답변이 많았던 반면 고학년들은 자격증과 시험 대비를 한다고 말합니다. 대학 생활은 사회 구성원이 되기 위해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방학을 알차게 활용하여 다양한 활동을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만들기 바랍니다. SUB 뉴스 오미소입니다.
우리 대학 박물관 이 층 기획전시과에서 수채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나한수 작가의 수채화 전시회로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이번 달 사일까지 구 일간 개최됐습니다. 전시회 주제는 수채로 남도 풍광을 만나다로 전라남도 각 지역의 특색과 풍경들을 수채화로 표현한 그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많은 감상자들과 함께 남도의 풍경을 향유하고자 하여 기획했습니다. 나한수 작가는 수채화가로서 전라남도의 풍광을 화가의 눈으로 기록한 수채화 작품집을 만들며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 SUB 간추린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국제교류어학원에선 월드스타 양성지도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일시는 오는 칠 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며 장소는 대학본부 일 층 창조관입니다. 우리 대학에선 이천십육 학년도 동계방학 교내 국가근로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신청기간은 오는 팔 일까지며 신청 방법은 관련 서류와 근로희망부서 작성 후 지정된 메일로 보내시면 됩니다. 순천시 자원봉사센터에선 우수봉사자에 대한 격려와 포상을 위해 자원봉사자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일시는 오는 육 일 일곱 시까지며 장소는 우리 대학 체육관입니다. 우리 대학 인력개발원에선 이력서 작성법 및 클리닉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일시는 오는 구 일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며 장소는 인력개발원 일 층입니다. 신청 방법은 인력개발원 취업 프로그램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SUB 뉴스 이혜미입니다.
저희 에스유비에선 기말고사와 동계방학으로 인한 이천십육 년 이 학기 영상뉴스 종방을 알려드립니다. 무엇이든지 잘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노력하면 이번 기말고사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